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하루 세 문제 기출 뽀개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30회 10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와 관련해서 틀린 내용입니다. 제가 프린터 위원회 비교하는 거 프린터 내드렸죠? 위원회 6개 비교하는 게 시험에 출제될 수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 공제운영위원회, 주택임대차위원회, 상가임대차위원회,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상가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6개 위원회를 비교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는 국토부에 둘 수 있습니다. 두어야 한다 X입니다. 둘 수 있고요. 위원장 1명 제외가 아니라 포함하여 7명 이상 심의 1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심의위원회 위원이 해당 안건에 대하여 자문을 한 경우 심의위원회 심의의결에서 제척된다, 배제된다, 빠져야 된다. 안건 당사자와 이해관계 있으면 그 회의에서 빠져야 됩니다. 4번 위원장이 부득이한 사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을 때에는 부위원장이 직무를 대행하는 게 아니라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 직무를 대행합니다. 따라서 4번이 틀렸습니다. 부위원장 제도가 없습니다. 미리 위원장이 지명한 위원이 직무를 대행하고요. 공제운영위원회의 경우 부위원장이 직무를 대행합니다. 부위원장 제도가 없다는 것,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는 주의를 해야 되겠죠. 5번 심의위원회 회의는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재적위원 과반수가 아니라 출석위원 과반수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고 공제운영위원회의 경우 부위원장이 직무를 대행합니다. 11번입니다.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표시광고를 하려는 경우 개업공개사에 관한 사항으로 명시해야 되는 것은 했는데, 우리 암기 프린트 43번 표 맨 밑에 보면은 성명, 소연 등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성명, 사무소 명칭, 사무소 소재지, 사무소 연락처, 등록번호 4개를 기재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디귿 소속공개사 성명은 기재할 의무가 없죠. 소속공개사 성명을 기재하라는 말은 없습니다. 따라서 기역, 니은, 리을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보조원 이름 적어도 안 되고요. 보조원 이름만 적어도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암기 프린트 43번에 있는데 이 성명, 소연 등을 하나라도 기재 안 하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겠습니다. 표시 광고를 하는 경우. 소속공개사 성명을 적으면 된다, 안 된다는 규정은 없고요. 보조원 성명은 기재하면 안 됩니다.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성명, 소연 등 특히 등록번호가 최근에 신설됐습니다. 이렇게 시행령 17조 2라는 말은 중간에 추가됐다는 이야기죠. 정답은 4번이고요. 다음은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옳은 것은 했는데 1번 개업공개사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사무를 처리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선관주의 의무가 있습니다. 1번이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 가장 대표적인 판례가 매도의뢰인이 진정한 소유자인지 등기사항증명서, 신분증, 등기필 정보를 통해서 확인해야 됩니다. 1번이 정답이고요. 2번은 공동중개를 하면 한 명만 서명 날인하면 되는 게 아니라 공동중개에 참여한 모든 개업공개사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됩니다. 3번에 개업공개사는 중개사물에 대한 확인 설명을 중개 완성된 후에 하는 게 아니라 완성 전에 미리 설명해야 됩니다. 3번도 틀렸고요. 4번 중개보조원은 중개의뢰인에게 중개사물 확인 설명 의무를 진다 했는데 확인 설명하면 안 됩니다. 보조원은 할 수 없습니다. 개업공개사가 설명해야 되는데 소속공개사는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조원은 설명하면 안 됩니다. 5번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작성하여 쌍방에게 교부하고 5년 보존해야 된다 했는데 확인설명서는 3년 동안 보존해야 됩니다. 전속중개계약서도 3년 보존입니다. 거래계약서가 5년 보존이죠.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확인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
1번이 정답이고요. 2번은 서명 날인은 공동중개의 경우 모든 공동중개에 참여한 모든 개업공개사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확인 설명은 취득 의뢰인에게 중개 완성 전에 미리 설명을 해야 됩니다. 4번에 보조원은 확인 설명할 수 없습니다. 소속공개사는 할 수 있습니다. 5번에 확인설명서 전속 중개계약서는 3년 보존해야 됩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숙제가 아닌 축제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